칸나, 조금만 기다려. 내가 다시 정상으로 돌려줄게. 어? 으악! 쥐다! 쥐가 칸구마를 베어먹었어! <laughs> 안 돼! 저리 가! 이건 고구마가 아니라 칸나란 말이야! 아, 이렇게 쥐 파먹은 상태로 원래대로 돌렸다간... 으, 끔찍해! 어쩌지? 어떻게 해야 해? 다 내 탓이야. 내가 망설여서 레비가 공격할 기회를 줘버렸어. 미안해, 칸나. 내가 땅에 묻어서 다시 새 고구마 과육이 자라도록 해줄게.
아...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으, 칸구마를 땅에 묻고 있어. 써? 뭐야? 너 멀쩡하잖아!
아무래도 알바가 야매로 만든 거라 약효가 제대로 발동 안 됐나 봅니다. 캬롯 씨도 멀쩡했잖아요.
그, 그럼 이 고구마는 뭔데?
아무래도 그 알바 녀석이 간식으로 먹으려고 놔둔 거 아니었을까요?
그런가? 하긴 마녀들이 즐겨 먹는 거긴 한데. 아무튼 다행이야, 칸나. 난 너한테 큰일이라도 생긴 줄 알았잖아.
죽창은 놔두고 달려들어 주세요. 조금 무섭습니다.
죽창이 아니라 사탕수수라고.
그럼 오해도 풀렸으니 레비를 따라가 볼까요?
응.
아, 아! 여기는 칸나 반장이다! 핵심 용의자가 모나티엄 방향으로 도주 중이다! 알프토반에 진입하기 전에 저지선을 세우고 막도록! 오바!
알겠다, 오바. 와! 범인이 급선회한다! 유턴해서 그쪽으로 돌진 중이다! 속도를 유지하고 계속 달리는 중이다! 조심해라, 오바!
우리 쪽으로 온다고? 바이크도 없고 맨몸이라 제대로 막을 없는데!
바이크가 있으면 막을 수 있는 거야?
아, 물론 그것도 힘들겠지만.
음, 나한테 맡겨.
네? 캬로 씨, 뭘 어쩌시려고요?
내가 잘하는 걸 할 거야.
그, 레비는 돈을 벌고 싶은 거지 누굴 다치게 하려는 거 아니에요. 쓰다듬는 대신 돈으로 주시면 이상할 정도로 비싼 악기를 들고 다니던 그 노숙자한테 넘기기만 하면 되는데. 서로 좋은 거잖아. 나는 돈 벌고 힘도 나고 그쪽도 기운이 나고. 딱 한 번 갖다 팔면 한 달 정도는 편하게 살 수 있다고. 당장 베끼라고요.
더 기다리다간 위험합니다, 캬로 씨! 뭔가 하려면 지금 당장 하세요!
후, 풀들과 나무들아, 싱그러운 세상의 가지 아래로 삐져나온 햇살을 기억하렴. 포근한 땅의 온기와 시원한 물기를 느껴줘. 하늘까지 높이 자란 저 나무처럼 뭣도 모르고 무럭무럭 자라줘.
어, 우와! 뭐야 이게!
캬로 씨가 말하던 능력이라는 게 이런 건가? 허풍이 아니라 진짜였구나. 엘리아스에 떨어진 이후로 마법이라는 힘을 자주 보긴 했지만 캬로 씨가 쓰는 마법은 뭔가 특별하다는 느낌이 드네. 기분 탓인가?
야, 작전 성공이네. 잘했어, 칸나 반장. 이번 달에 휴가랑 보너스 챙겨줄게.
부끄럽게 뭐 하는 거야?
치, 칭찬은 말로만. 캬로 씨의 도움이 컸습니다.
어, 알았어, 알았어. 대충 용감한 외부인 표창 하나 써서 주면 되겠지 뭐.
잘 끝난 것 같아서 다행이네.
아, 뒷목이야. 나의 한탕 꿈이, 가난과의 작별 선물이. <laughs> 쓰다듬는 대신 돈으로 주시면.
어? 범인이다, 범인! 야야, 사진 찍자, 사진! 체포기념 사진! 이런 거 남겨서 언론에 뿌려야 된다고. 요정, 너도 이리 와! 너도 뭔가 했다며?
나? 이, 이게 뭐 하는 건데?
사진도 모르나? 그냥 여기 앉아서 대충 웃으라고. 자자, 스마일. <laughs>
스마... 일?
수고하셨습니다, 캬로 씨. 덕분에 범인도 잡고 보너스도 받고.
아니야. 나도 이번 기회에 엘프들에 대해서 다시 본 것 같아.
좀 웃으라니까. 이번엔 저기 보라고, 저기.
뭐, 그게 엘프 전체들인지 칸나 개인에만 적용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시장님? 근데 카메라를 많이도 가져오셨네요? 저희가 범인을 잡을 거라고 예상하신 겁니까?
칸나 소장이 범인 놓치면 굴욕잘 남기려고 했지. 그것도 언론에다 뿌리면 나름 효과 있걸랑.
어... 근데 미안해서 어쩌지? 응? 도로에 내가 만든 숲 때문에 길을 못 쓰게 됐잖아.
뭐라고?
마법으로 자라난 숲은 마력으로 보호받거든. 평범한 숲이 되려면 몇 년은 기다려야 한달까.
아, 그리고 저 바이크도 저당 잡혀서 되찾으려면 손실 비용을...
어, 어, 음. 웃어. 웃어. 엘레나, 굴욕잘 남기고 싶지 않으면 웃어. 웃어!
시, 시장님? 괜찮으십니까? 어, 표정이 이상한데요?
그래요. 다 같이 웃어. 만개한 꽃처럼.